근데 나름대로 이제 혼자의 스트레스는 많겠죠. 그런데 또 스트레스 푸는 방법도 잘 아시니까 앞으로는 승승장구 또 계속 더 발돋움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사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저희 또 한 분의 또 사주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제가 사주 한번 들어볼 테니까 느껴지는 기운 그대로 한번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님.
네네.
자, 96년 11월 1일에 남성분입니다.
네. 이분은 어려서부터 연예계나 또 아니면 가수나 아니면 개그맨이나 그런 쪽에 어려서부터 쭉 꿈을 꾸지 않았나.
음,
어려서부터 일찍이 나는 가수가 돼야겠다, 아니면 연예인이 돼야겠다, 아니면 개그맨이 되겠다, 방송국에 내가 아나운서가 되겠다라는 그런 꿈을 꾸고 성장해 오지 않았나라는 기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30살인데 승승장구 이렇게 오다가 노력을 많이 해서 본인 자체가 공부도 하고 또 이제 모든 것을 해오는 과정에 5년 전부터 내가 새롭게 어떠한 길에 도전을 해서 지금은 승승장구하게 돈을 만드는 사주에 이분 같은 경우는 또 말도 엄청 잘하는 사주다 보니까 강연을 하거나 아니면 노래를 하거나 성악을 하거나 트로트를 하거나 아니면 발라드를 하거나 그런 쪽으로 연예계에서 살아가는 사주가 아닌가라고 봅니다.
음, 어, 음. 그러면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좀 남들 앞에 좀 서야 되는 분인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고 호기심도 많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하고 또 주변 사람도 잘 챙기고 또 먹는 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식도락가라 그래야 되나, 맛집 좋아하는 것처럼 먹는 것도 굉장히 신중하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아줌마처럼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또 옛날에 뭐 식당을 했는지 또 그렇게 음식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사주라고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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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서 이분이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이제 올해 이제 을사년에 이분이 사주 자체에서 굉장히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하고 좀 굉장히 과묵한 데가 있어요.
음,
자기 속내를 잘 안 비친다라고 봐요.
음,
남 얘기는 내가 남의 고민을 들어주고 남의 힘든 거는 자기가 베풀고 이렇게 살아도 정작 자기 힘든 거는 자기 속내를 잘 안 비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심적으로 이제 마음의 스트레스가 없잖아 있다라고 보이고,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에
음,
화가 많다 보니까 화라는 거는 이분한테는 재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승승장구 또 계속 더 발돋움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사주로 보입니다. 네네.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 선생님 어쨌든 오늘 쭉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어쨌든 선생님이 또 좋은 기운들이 앞으로 더 많이 있을 거라는 걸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또 있던 거잖아요, 선생님.
네네네.
네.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분이 누군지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느껴지는 기운들 한 번 더 말씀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오늘 말씀드린 분은 바로 이찬원 씨입니다, 가수.
아, 이찬원 씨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찬원 씨 어떻게 앞으로도 잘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 프로그램 많이 맡고 있잖아요, 이분이.
네.
계속 승승장구 참 잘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근데 나름대로 이제 혼자의 스트레스는 많겠죠. 그런데 또 스트레스 푸는 방법도 잘 아시니까 잘 승승장구 잘 나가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